형식이 무엇이 중요한가? 우리의 중심이 중요하다. 요즘 우리가 흔히 들을 수 있는 트렌디한 기독교 리더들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정말 형식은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쁜 포장지에 정성껏 담긴 선물과 검은 비닐봉투에 대충 담아가는 물건은 전혀 다른 의미일 것입니다. 결혼식을 가면서 반바지에 슬리퍼를 끌고 가는 이는 없을 것입니다. 대통령을 만나는 자리라면 정장에 넥타이를 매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독 가장 경외해야 할 하나님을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형식과 예를 무시하는 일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소홀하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더러운 식탁, 온전하지 못한 제물, 번폐스럽다는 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중심이 경외하지 않는 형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심을 바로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외로 해답은 형식에 있습니다. 형식은 우리의 중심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형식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저는 청년들이 식사 기도를 할 때에도 꼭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짧은 식사 기도 시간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되새기게 합니다. 어른이 수저를 들기 전에 절대로 수저를 들지 못하게 합니다. 짧은 식사 시간에도 어른을 존중하는 태도를 되새기게 합니다. 예배당에 들어서면 먼저 기도하게 합니다. 하나님 먼저의 신앙을 되새기게 합니다. 예배당 안에서 음식도 음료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여기는 신앙을 되새기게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다리를 꼬고 앉지 못하게 합니다. 말씀에 대한 경외심을 되새기게 합니다. 찬양을 부를 때 박수를 치거나 손을 들도록 유도합니다. 전심으로 찬양하는 마음을 일으킵니다. 누가 중심이 중요하고 형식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중심도 중요하고 형식도 중요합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